안녕하십니까. 출고를 부탁해 문수혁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BMW X7 사십아이 M스포츠입니다. 이제 이번 고객님께서는 저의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를 주셨고, 이제 정말 많은 곳들과 좀 저와 경합이 있었지만 그래도 사장님께서 뭐 최종적으로 BMW 바바리안 모터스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처음에는 엑스 파이브로 진행을 하셨다가 이번에 이제 엑스 세븐으로 바꾸신 이유가 아무래도 가족들과 다 같이 타기에는 좀 이만한 차가 없다고 느끼셨나 봐요. 차량 같이 보면서 이제 인터뷰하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엑스 세븐 출고 사장님 모시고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는 이 엑스 세븐을 최종적으로 구매를 하셨잖아요. 근데 엑스 파이브 하셨다가 이 차량으로 바꾸신 결정적인 계기가 있으실까요?
결정적인 거는 예. 차가 좁아서 바꿨습니다.
어, 네네.
그리고 뭐 트렁크 활용도도 좋고 또 세븐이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비엠더블유는 가장 높은 등급의 차기 때문에 또 타보고도 싶었고 일단 실내가 넓어서 선택했습니다.
예. 어, 근데 지금 타고 계신 차량은 어떤 차량 타고?
지브이 팔십입니다.
아, 지브이 팔십 타시다가 사실 이걸로 바꾸시면 완전히 주행감이 다르시거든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 정말 <laughs> 알겠습니다.
아직 안 타봐서. <laughs>
아, 그러면 이제 BMW 문수혁에게 저희 채널에 항상 공식 질문이 있는데, 구매하시면서 뭐 만족스러웠다든지 이거는 좀 개선을 해야겠다라는 게 있으시면은 좀 말해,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휴일에도 빠른 시간에 피드백 해주시고 또 항상 성실하게 답변 또 다른 거 물어봐도 답변 잘 해주시고, 사실 뭐 BMW 여러 가지 딜러사들이 있지만 뭐 서비스는 다 비슷하고 다음 딜러가 어떻게 고객들한테 성실하게 잘 해주느냐 사실 그게 가장 저는 중요했기 때문에 그걸로 선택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 사장님 이제 마지막 차량 인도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그 어플 다운받아 주셨을까요? 네, 그 어플이랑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연결만 해드리고 마이 BMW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런 고급차 어떻게 저런 거로 마무리를 했나?
<laughs>
마이 비엠더블유.
네네. 그래서 여기 그 이제 기능이 너무 많아서 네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연결할까요?
그래서 차대 번호 또 기입하셔야 돼가지고.
호칭이 뭐예요?
예?
호칭?
그 미스터입니다. 예.
어.
자동으로 따라가는데?
어, 네네. 계속하게 해주시면 돼요.
큐알코드 스캔?
네, 여기 큐알코드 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 차량에 그 개인 본인에게 맞게 다섯 명까지도 연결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지금 연결 중이거든요. 네.
여기는 그 거치대를 어디다 달아요?
거치대를 여기다 달든지 아니면 저쪽에다 달고 있습니다.
하는구나.
네네. 그래서 그리고 안드로이, 안드로이드 오토 한번 켜주시겠어요?
좀 허용해?
네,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모든 걸 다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아, 음, 음, 그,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핸드폰처럼 쓰시는 거고, 이 티맵 클릭하시면 사실 티맵으로 모두 쓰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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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티맵? 예, 예, 티맵이 낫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 차량 그 외에 밖으로 나가시려면 여기 이 홈으로 눌러주시면 되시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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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제가 간단한 세팅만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하시면서
이거 뭐 유튜브에 나오던데?
어, 맞습니다. 다 나오기는 하는데 카드키는 이제 키, 예, 맞습니다.
지갑에 넣어놓고 다니면 되지 뭐.
이거 활성화 한번 시켜드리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체크 컨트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입력 내용이 떴을 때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사장님 일하고 계시면 그냥 차 수리하고 갖다 놓고 다 하니까 여기 떴을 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비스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게 좀 말이 많더라고요.
아, 이만 킬로 됐을 때 갈아야 된다는.
그 전에 한 번은 갈아야 된다는 말들이 많던데.
음, 음. 아, 저희가 정확하게 이걸 알았는데 이게 막 이 차를 가지고 너무 주행을 약간 이 차의 최대치를 끌어서 운전하시는 게 아니면은 진짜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아, 그래?
네네.
그럼 상관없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냥 이대로만 하면 돼요, 그냥.
네, 맞습니다.
아, 이 갑론을박이 많더라고.
아, <laughs> 그렇죠. 요즘 너무 정보가 찬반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랑 이렇게 해도 된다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자동차 정비만 삼십 년 하신 BMW 이제 직원분한테 교육을 받는데 이제 서킷차가 아니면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예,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차량 설명 간단하게 도와드리면 이제 이쪽 기능이 이제 반자율주행 기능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거 버튼 클릭하시면 네, 차간거리, 차선 이탈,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속도 조절 해주실 수 있고요.
요거? 예, 예. 요거?
네, 아니, 이쪽입니다.
아, 요거, 요거.
네네, 그거 올리시거나, 네네, 맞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아, 예. 아, 저기는 지름팍은 이쪽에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고르시는 거예요.
이 모드는 저거예요?
이제 어, 아닙니다.
이거 컴포트 뭐 이건 이거.
이거는 이제 뭐 크루즈 모드로 할지 반자율 주행으로 할지 선택해 주시는 거고,
아, 아, 아. <clears throat> 이 두 개 다 눌러야 되겠네.
뭐 그냥 이거 하나만 눌러, 가운데 거만 눌러 주셔도 괜찮습니다.
요거, 요거. 아, 아, 예.
네, 그리고 이쪽이 전화 받고 스피커 올리고.
예,
근데 사실 스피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예.
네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서 뭐 이쪽 기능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 기능이 겨울철에 뭐 아니면 뭐 빗길에서 차가 앞으로 안 갈 때가 있잖아요. 급경사로에서 그때 이 오프를 해주시고 가면은 갈, 갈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삼이공 디를 타는데 눈길에서 그냥 이것만 오프해놓고 가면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인식만 하고 계시면 되시고, 좁은 길 가실 때는 항상 서라운드 켜셔가지고 이렇게 다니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예.
이 surround view도 워낙 디테일하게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좁은 길은 좀 다닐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컴포트, 뭐 스포츠, 에코 프로.
주로 뭐 컴포트로 놓고 다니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내리막길 방지 장치는 급경사로 내려가실 때 이거 켜놓으시면은 그 성능이 진짜 좋거든요.
예.
굳이 막 예, 과거처럼 엔진 브레이크를 쓰거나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에어 서스펜션은 어, 뭐, 그러니까 정차 시에는 이제 위로 올라, 두 칸 위로 올라가는데, 이제 속도가 만약에 빨라지면은 이제 네, 저절로 내려가서 좀 더 이 차가 잘 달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내려간다 그러더라고요. 예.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웬만한 기능들은 거의 다 설명해 드렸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에스오에스 기능은 나중에 뭐 사고가 나셨을 때 여기 클릭하시면 저절로 전화가 가요.
음. 어.
전화가 가서 이제 이 지피에스를 찍어서 알아서 구하러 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이런 안전사양들은 비엠더블유가 거의 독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음, 맞습니다.
이게 참 각도 맞은 건가요? 하늘 보고 있다고 그런 말이 있던데?
아, 네네. 아, 이게 잠깐만.
왜 안, 안 뜨고?
아, 지금 시동이 안 켜 있어가지고. <laughs> 네.
아, 이게 제대로 각이 된 건가요?
시동 한번. 아, 맞습니다. 저희대로 각된 거예요, 이거. 네.
아, 뭐, 뭐야, 왜 안, 오, 이 엔진 소리 장난 아니네.
네, 맞습니다. 이게 달려보시면 아실 겁니다.
오, 씨.
이게 차가 대형, 초대형 에스유브이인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너무 잘 달리고 거의 그 엔진음도 그르렁 되는 게 아마 재미있으실 거예요. 네네.
이, 여기서 이거, 이거는 컴포트, 이거 뉴트럴 되면 컴포트예요? 그러면?
네네. 이미 지금 컴포트로 세팅이 되어 있고, 뭐 바꾸시려면 바꾸셔도 됩니다.
아, 그래?
보시면은, 아이고,
얘 못 떼요?
아, 이거 떼실 수는 있는데 떼셔가지고 저기 트렁크 쪽에 놔두셔야 돼요.
네. 그,
네네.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는 여기에다, 여기 박혀 있어요. 그래서 주시면은 제가 넣을게요.
아, 저 차에, 제 다른 차에 있으니까 저 차 빼서 줄게요.
아, 네네.
이쪽에서 넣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에서?
예, 예. 네.
카드가 이게 윗면이 이렇게 넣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설명은 이 정도면 되셨고, 그 외에 궁금한 것들은 사실 뭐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 드릴 수 있어요.
예.
아, 네, 아, 네네. 아이고.
음성으로 목적지 어떻게 해요? 음성이 어딘가요? 음성으로 돼요? 이거?
네, 그거 누르시면 됩니다. 어, 지금 활성화해 주시겠어요? 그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래미안 옥수 리버젠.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어, 들어가십시오. BMW X7 차량 인도 잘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BMW 차량 문의 또는 이달의 혜택이 궁금하시다면 이 옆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시고요. 뭐 주말 상관없이 계속 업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